특히 소주를 그런 집에서 먹으면 내가 뭔가 드라마의 주인공 같은 느낌.
어, 아하,
처음처럼은 끝맛에
와, 올라가는데 위가 이렇게 둥그렇게 생겼구나.
예,
아저씨들 많은 곳들이 또 맛집들이 많아요.
아하, 어,
맞아요.
뭐 도토리묵 같은
아, 미쳤다.
예,
도토리묵 최고다.
묵사발을 주는 16도예요.
오, 그래서요.
네.
근데 다 16.5도네요.
얘도 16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써니힐입니다. 와, 오늘은 우리 주제는요. 아마 준수 씨 좋아하는 주제예요.
I love that.
<laughs> 뭐예요? 오늘 주제가?
그러면 오늘은 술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주제가 소주 문화입니다. 이야. 소주는 좋아하세요?
어, 네, 그 술 중에서 맥주도 있고 소주도 있고 뭐 위스키도 있고 와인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중에서 저는 그래도 소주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하, 오, 아하, 어,
음,
왜냐면 가격도 저렴한 편에 속하고 그 다음에 소주만 마셨을 땐 다음날 숙취가 제일 덜한 것 같아가지고.
아하,
음.
어, 오케이.
네.
웅현 씨는?
저는 술을 잘 마시지는 않아요.
어,
근데 가끔씩 그 친구들이랑 그 술 마실 때는 뭐 소주 자주 마시고요.
아하, 어,
음,
그리고 그 토닉 소주라고 소주만 먹으면 쓰니까
어, 네.
음,
토닉 워터가 있어요. 그 토닉 워터라는 음료수랑 소주랑 반반 섞어서 마시는 걸 좋아합니다.
아, 이런 스타일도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소주는 좋아, 어느 정도는 좋아해요?
아, 그러니까 저는 친구들이랑 만나면 항상 많이 마셔요.
아하.
진하게 마셔요.
진하게 마셔.
네, 진하게.
몇 병 정도는 마셨어요?
제 친구들, 그러니까 끼리끼리 논다고 하잖아요.
아, 귀여워.
네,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되게 친구가 되기 편해요.
어, 어,
그래가지고 저희는 친구들이랑 만나면 두 병 이상은 마시는 것 같아요, 다들.
아, 두 병.
개인당.
많이 마시네요.
네.
많이 마셔요? 두 병 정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대단하신데요?
<laughs>
어,
감독님도 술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그냥 저는 생각해도요.
음,
보통은 어떻게 먹어요? 이런 거는.
음.
뭐 안주랑 음식이랑 나오면은 그냥 소주잔에다가 따라가지고 네, 음식이랑 곁들여서 먹죠,
아하, 아하, 아하. 네.
약간
아,
보통은.
약간 소주 먹는 방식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토닉워터랑 먹었던 것도 있고, 네, 그냥 제가 좋아하는 샷으로 먹는 것도 있고, 샷 한 잔 딱.
원래는 하나 있어. 샷으로? 아하.
네,
아,
네.
소주병에 한 잔.
<laughs> 작은 거, 오케이, 예.
네, 그 다음에 소맥이라고 해서
아하,
음,
맥주잔에 소주 넣고 맥주 넣고 탕 쳐가지고,
아하, 아하. 어,
맞아요.
네.
어.
젓가락 다 이렇게 쳐서
야, 이런
네.
이런 것도 있고, 맞아요.
스타일, 예. 어,
음, 진짜 맛있는 음식 먹으면 저는 소주가 생각나요.
어,
그죠. 이건 저도 좀 아는데, 저도 공감을 하는데,
음,
나도 공감해요, 이거는.
네.
네.
그 저는 약간 그 기름이 많은 음식일수록 소주가 땡기더라고요.
아하, 네.
음.
뭐, 예를 들어서 곱창이라든지
아,
어, 와, 예.
대창이라든지 기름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한 입 먹으면 입에 감칠맛이 그냥 그 기름에
어,
음,
그 막 싹 입에 돌잖아요.
네. 이런 술 향기 있어요, 예.
그때 그때 술 한 잔
음.
예.
마시면은
아,
어,
훌륭하죠. 입이 싹 개운해지고
어.
아,
<laughs>
좋아요, 좋아요.
네.
즐겨적인 술 안주가 뭐예요?
대표적인 술안주예요?
어, 즐겨. 즐겨? 좋아하네.
아,
<laughs> 즐겨.
좋아하는 즐겨 좋아하는
좋아. 아, 네.
즐겨. 예, 네. 바꿨어요. 이거 원래 내가 항상 좋아하는 거.
가장 좋아하는 건 회.
헤이.
아 그죠,
와. 거의 먹었을 때 소주는 꼭 마셔야 돼요?
아, 난리 납니다.
그죠, 훌륭하죠.
와. 예.
딱 한 잔 먹고, 한 잔 먹고.
아 그죠.
어,
네.
저도 안 그래도 회를 얘기하려고 그랬거든요.
네네.
그래서 회가 그 제철마다 그 생선이 그 맛있는 생선이 다르잖아요.
음,
아하.
그래서 같이 술 마시는 친구가 있는데
네.
음,
그 회 그 철이 돌 때마다 야 오늘은 숭어 먹자.
아하. 아,
오늘은 봄도다리 먹자. 이러면서 오늘은 방어 먹을까?
아하. 어.
음.
이러면서 먹는데 그때 소주가 빠질 수 없죠.
아, 난리 나죠, 진짜.
맛있어요.
네.
야.
네, 감독님 회 별로 안 좋아하시지 않나요?
네, 나 회는 그냥 그래요. 그래서 고기 먹었을 때, 나는 술도 좋아해요.
음,
예, 항상 같이 먹으면 더
음,
네.
맛있어요.
네, 맞죠.
맛있어요.
진짜 순댓국 같은 거에도 먹어도 좋고.
음.
어, 예.
그러니까 한식류에는 전 잘 어울린다 생각해요.
오히려 그 양식류에는 좀 안 어울리는 느낌?
음,
치킨, 피자 이런 음식들.
아하.
근데 뭐 그분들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듣기는 들었는데,
맞아요. 취소하는 분들도 있고, 피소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네. 아 여기서 치소는 치킨 소주, 피소는 피자 소주의
어, 아하. 네.
네,
줄임말이에요. 네,
<laughs> 이런 줄임말 많아요.
네.
와.
네 맞아요. <laughs>
아무거나 먹었을 때 소주는 같이 먹어도 돼요?
음, 그냥 좋아하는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약간 탕 종류 먹으면은 맛있는 탕 종류 먹으면 무조건 술이 땡겨요.
아, 어, 어, 아하,
음,
약간 예를 들어 김치찌개 같은 거 먹을 때도 진짜 맛있는 김치찌개 집이 있어요.
어,
묵은지 팍 해가
네, 네, 네.
음.
그런 거 먹을 땐 소주가 무조건 생각나고.
어, 우리 여기는 세 개 브랜드 있어요.
네.
네.
예. 어떤 브랜드 더 좋아해요?
음,
이거는
처음처럼
처음처럼 진로
처음처럼, 아하,
진로 참이슬.
여기 참이슬.
어떤 거 제일 유명해요?
사실 이 세 개 다 유명한데 근데 저는 참이슬을 제일 좋아해요.
아하, 어,
처음처럼은 끝맛에 저는 약간 네, 딱 먹었고 먹을 때 소주 향이 덜하거든요.
그 맛에, <laughs> 오케이. 아하,
근데 나중에 이 목구멍 뒤에서 이상한 향이 올라와요.
어,
저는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하고
오,
어, 이거는 먹을 때,
얘는 조금 부드러운데 좀 달아요.
아하, 아하,
음,
네. 그래서 저는 참이슬을 먹으면 딱 넣자마자 화한 맛이 되게 세게 오는데
어,
네.
아하,
끝맛은 깔끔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참이슬을 제일 좋아해요.
아하,
음, 전문가네요, 전문가.
어,
아니요, 아니요. 많이 먹어봐. <laughs>
<laughs>
저는 딱히 좋아하는 소주가 없어요.
음,
저 이렇게 소주가 그 맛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마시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어,
음,
어,
근데 뭐 이 중에 제일 뭐 보통 마시는 술은 참이슬이고, 네, 진로는 좀 그래도 부드러우니까,
네, 참이슬, 예, 아하,
음,
네, 진로도 가끔씩 마시고, 처음처럼 또 참이슬보다는 좀 약하거든요.
아하,
참이슬보다는 좀 부드럽고 그래서 처음처럼도 마시고,
어, 어, 얘는 차이 있어요?
음, 음.
음,
솔직히 어떻게 만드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진짜 소주라는 것은 증류를 해가지고, 그, 네, 증류주잖아요.
아하, 아하, 네, 증류수, 증류수, 네,
근데 얘네들은 증류주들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화학약품,
아하,
화학품으로 만드는 것들이라서 진짜 증류술 먹으면 딱 먹을 때 매콤한 향이 돌고 그다음에 누룩향이 매콤한 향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아하, 아하,
음,
그러면 단맛도 조금 있는데 얘만큼 세진 않다고 들었어요.
음,
어,
그래서 얘는 그냥 화학적으로 맛을 소주랑 비슷하게 따라한 싸게 먹을 수 있는.
어, 어, <laughs>
그렇군요. <laughs>
근데 여기 보면 효소 처리 스테비아, 뭐 스테비올 배당체 약간.
전부는, 아하, 아하, 이거는,
이것도 효소 처리 스테비아.
아하.
그러니까 진짜
<laughs> 이거는
네, 정말 화학공학의 집합체네요, 보니까.
네, 효소 처리 스테비아.
음,
아하.
에스트리톨 토마틴.
예, 사실 똑같아요.
그죠.
네.
어,
발효를 하지 않아도 이 효소 무슨 화학품에 의해서 발효한 것처럼 할 수 있고, 네, 기타 등등.
어, 어, 어,
<laughs>
예,
물론 쌀도 들어가겠지만,
들어가기는 가겠지만, 네.
예. 기본적으로는 사실 비슷해요.
네.
그냥 당신 마음대로 이거는 혹시 달라요.
음.
예.
근데 진짜
어.
또 지역마다 소주들이 다 있어요.
아하,
뭐 강원도 같은 경우는 산이라는 그런 소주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부산이나 경상도 지역 시원이나 좋은데이 뭐 그런, 아, 제주도는 한라산, 네, 그런 것들 있는데 저는 그런 것들 다 먹어봤어가지고 네,
어허, 어허, 어허. 어, 예, 다 먹었었어요? 어, 예, 원래는.
네네네.
어때요? 응.
차이 있어요.
어떤 차이 있어요?
물론 그거 있잖아요. 초코파이라도 오리온이랑
어허,
음, 다르죠.
농심이랑 맛이 다르잖아요.
다르죠.
네,
그러니까 메이커 어디에서 만드느냐에 따라서 본인들만의 노하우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네,
음,
똑같은 음식이라 해도 여기 김치찌개 저기 김치찌개 맛 다른 것처럼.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가장 맛있었던 거는 C1.
어허, 시원.
네, C1.
아, 시원.
네.
어허,
그 소주랑 그 다음에 한라산 21도짜리가 있어요.
어허, 어허,
음, 음.
이건 진짜 맛있어요. 막 같이 네.
먹었죠. 다 같이 마셨는데.
어,
그 고등어회 먹으면서
아, 그죠, 그죠.
어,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먹었는데
어,
맛있었죠.
아, 진짜 맛있죠. 근데 그건 진짜 빨리 취해요.
어,
음.
안동 소주 알아요?
아, 그게 제가 아까 얘기했었던 진짜 증류식으로 만드는 비싼 거
어허, 네. 어, 비싸요?
음, 정말 전통 방식으로
엄청 비싸요. 그거.
어허,
만든 술인가 봐요.
어, 어.
그래요.
저도 먹어보고 싶어요. 그런 전통 술은.
네.
네, 정통 소주. 이거 정통 소주는 아니에요. 예.
네.
그죠. 화학양품.
그러니까 네.
<laughs>
진짜 전통 소주들은 50도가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죠.
음.
그 공정 자체가 그 저희가 막걸리나 동동주 이런 곡식주 있잖아요.
어허, 어허, 네,
그거를 증류시켜서 이렇게 투명한 네, 소주의 형태로 만든 게 소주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막상 저도 이런 소주만 먹어봤지 그런 제대로 된 소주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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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네들은 그거를 50도 넘는 걸로 희석해가지고, 근데 희석 물을 넣으면은 그 물을 넣잖아요.
음, 어, 네,
그러면 도수는 떨어지는데 맛이 조금 떨어지니까 거기에 그냥
네, 예,
그죠?
화학양 감미료를 넣는
감미료라고 하죠.
아, 예,
것. 그거는 이거 원액인 거예요.
아,
안동소주는.
이런 건 나 좋아요. <laughs> 이런, 네,
더 먹고 싶어졌어요.
음,
와. 왜냐면 중국에서는 다 고량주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주는 나 좋아해요.
음,
예. 중국 고량주 수준은 어떤 차이 있어요? 먹었을 때.
음.
당신 생각에는.
고량주는 딱 먹으면 확실히 도수가 높잖아요.
음. 네, 네,
4, 50도 그렇잖아요. 딱 먹으면 목이 이렇게 타들어가는 느낌.
어, 예.
내가 아 위가 여기 있구나.
아, 어,
<laughs> 네.
그 식도와 위에 그 생김새를 알겠더라고요. 이렇게 목에서 그 불길이 하나 지나가요. 그래서 뜨끈하게 이렇게 팍 올라가는데 위가 이렇게 둥그렇게 생겼구나.
음, 예,
음.
그걸 느꼈던 기억이 나요. 네.
어,
또 근데 고량주는 마지막 흥 하잖아요. 마시고 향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 한개
오,
네.
있어요.
그 향기 때문에 계속 마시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예.
오,
그 다음날 머리 깨지고.
와.
<laughs> 예, 예, 이거 고량주예요. 마실 때는 혼자 마실래요? 아니면 친구랑 마실래요? 당신 좋아하는 거네.
음,
이거는 당연히 친구랑 같이 마셔야 더 맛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아, 항상
음. 저는 둘의 매력이 다른 것 같아요.
어, 매력이 있는.
네.
역시 깊이가 다르군요.
<laughs> 오케이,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혼자 술 먹는 거를 혼술이라고 하거든요.
어, 어, 혼수.
혼자 술 먹는다, 혼술.
네, 혼수.
네. 혼술의 매력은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마시는 것도 누가 짠 하자고 해서 먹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마시고 싶을 때 먹고 그다음에 안주도 내가 먹고 싶은 만큼 먹고 되게 여유로워요, 하다 보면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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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왜냐면 술 마시니까 긴장감도 풀리고 그냥 누구한테 뭐 얘기를 해야 될 필요도 없고 그냥 네, 혼자 먹는 그 되게 여유로운데 네.
아, 어, 어, enjoy, 예, 예,
근데 또 친구들이랑 먹는 게 재밌어요.
느껴요. 어허. 어, 재밌어.
네, 약간 peaceful한 거랑 평화로운 거랑.
어, 분위기? 그런 분위기?
네.
어,
음,
술을 마시고 싶을 때는 사실 저는 많은 친구들이랑 술을 마시는 건 또 좋아하지 않아서 그 왁자지껄한 시끄러운 분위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친구 한 명 아니면 뭐 친구 두 명 이렇게 몇 명만 모여서 맛있는 음식이랑 같이 술 곁들여서 먹고 그냥 그
음, 어, 어, 어허, 예,
네.
정도로만 즐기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진짜 최대 네다섯 명.
음,
이게 진짜 제일 재밌게 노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는 나 와이프랑 소주 아니고 맥주
음,
음,
항상 먹어요. 먹었을 때 사실 술, 이런 술은 좋아하지 않아요. 이런 분위기, 이런 이, 이야기 이런 거는
음. 이야기.
음, 맞아요, 맞아요.
더 좋아요. 예. But 술 없으면 이런 오픈 이런 얘기만은 사실 못해요.
아, 네. 음.
예. 근데 술 마시면 다 말할 수 있어.
네, 맞아요.
예.
약간 진실돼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사람이.
맞아요.
네.
그래서 예.
음.
니들 술 필요해요.
네.
<laughs> 술 누구한테 배웠었어요?
저는 아버지가 술을 알려준다고 알려줬는데 저희 아버지도 술을 그다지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니까 정말 굉장히 기본적인 예의만 알려주고 네.
어허. 네. 네. 어허. 어.
그 외에 뭐 다양한 뭐 술 자기가 조절할 수 있는 어떻게 조절을 해야 한다든지 그런 거는 그냥 다 혼자서 술 마시면서 그냥
네. 네. 어허.
음.
터득한 것 같아요, 스스로.
어.
네.
그죠. 저는 아빠도 되게 술을 좋아하세요.
어.
그래가지고 꿈이 그거였어요. 제가 대학교를 가면은 이 위스키를 같이 먹겠다.
어허.
음.
야.
<laughs> 그래서 사놓은 위스키를
어. 스키.
네. 그래서 같이 먹으면서 그냥 딱 대학교 붙고 제가 빠른 년생이었어가지고 딱 1월 1일 지나자마자 아빠가 갑자기 나와보라고 하시더니 위스키 딱 꺼내시고 이렇게 같이 먹었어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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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네.
어. 한국에서는 사실 소주 문화 있어요. 예. 예, 예절도 많아요.
음.
어떤 예절 있어요? 마실 때.
위에 분들, 아, 나이가 조금 저희보다 위에 분들 이렇게 두 손으로 따라드리고
어, 어,
이렇게 하나요? 아니면 이렇게 하시나요?
이거는 근데 사실 네, 모르겠어요.
그냥 이건 뭐 사실 다 이게 뭔데 그냥 두 손으로 이렇게 공손하게 따르고요.
저. 네, 네, 네.
어,
그리고 윗사람한테 술을 받을 때는 소주병을 또 잔에 두 손으로 이렇게
어, 어허, 어,
음,
받고, 그리고 딸 때 꽉 채우거나 이렇게 막 많이 주지 말고 반병 정도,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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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반잔 정도.
한
어허.
네, 반잔은
60%.
60,
네.
좀 넘는 정도로 딸고
예,
요즘에는 그냥 딱 두 손으로 하냐, 한 손으로 하냐, 이 차이인 거.
어허, 어허, 어,
그리고 이렇게 고개 돌려, 뭐,
어, 맛있대.
술을 마실 때 두 손을 잡고 윗사람이 앞에 계시면 고개를 돌려서 마시고.
어허, 어허,
네, 약간 이렇게 가리면서.
어. 아니, 왜 이렇게 해요?
모르겠어요. 주입식 교육을 받아가지고.
뭐 아마 양반 문화가 있지 않을까.
어허, 네,
제가 옛날에 듣기로는 옛날에 옷들이 지금처럼 이런 컴팩트한 옷들이 아니라 그 저고리라고 해서 되게
네, 어허, 아하,
음,
이런 널널한 옷을 입고 있었잖아요.
네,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이 소매를 잡고 있지 않으면은 소매 부분이 음식에 닿거나 할 수
아, 예, 어, 예,
음,
있으니까 이러한 전통이 지금에 와서 네, 이런 소주 문화의 형태로 조금 바뀌게 된 게 아닌가.
어, 예, 맞아요. 전통, 예, 네, 네, 예,
음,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이런 수도 있어, 예,
네.
음.
네.
나는 이런 전통을 따르지 않을 거야.
아, 이런 사람들 있어요?
약간, 네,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
어허,
음, 음, 음.
근데 어느 정도 맞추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맞아요. 네.
어허,
네, 저는 이런 게 만약에 제 아들이 만약에 있다, 딸이 만약에 있다, 가르쳐 줄 것 같아요.
네, 네, 예,
모든 사람이 융통성이 있는 사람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어허,
어떤 사람은 좀 융통성이 부족해서 옛날에 그런 관념이 단단하게 굳어져 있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때는 제가 융통성을 발휘해서 네, 예의를 지켜서 술을
네, 어허, 어허, 어,
음,
마실 수도 있겠죠.
네, 예, 예,
네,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에 따라서 뭐 상대분께서 저를 충분히 배려해 주시고 예의가 너무 딱딱하게 느껴지니 하지 말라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그냥 뭐
어허, 음,
음,
좀 더 마음 편하게 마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뭐, 중국에서는 이런 수문화도 되게 좋아해요.
음,
음.
예, 근데 난 잘 못해요. <laughs> 예,
중국은 어떻게 해요? 술 먹는?
비슷해요. 비슷해요.
음,
It's always need respect.
음,
음.
예, 근데 차이 있는 거는 이런 마시는 거 안 돼요.
아, 그냥 이렇게.
예, 그냥 이렇게. 왜 이렇게 하면은 보수잖아요.
아, 네네.
음.
근데 이렇게 하면 마시는지 뭐, 네,
아, 안 마시는지 모르니까.
모르니까.
몰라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대.
음.
야,
아,
아,
나 다 마셨어.
나 안 빼고 마셨어.
예, 예, 이런 느낌이
<laughs> 네.
그죠.
있어요. 그래서 네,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일반적으로는 술 마실 때 어느 곳을 가보고 싶어요?
저는 보통 네, 대부분 집에서 먹습니다.
아, 집에서.
음,
집에서 안주 같은 거 뭐 해 먹을 수도 있고요. 시켜 먹기도 좋고요.
네. 아,
뭐 술이 좀 부족하면은 저기 편의점 가서 사올 수도 있고
편의점에서?
아하,
무엇보다 그렇게 해서 먹는 게 제일 값이 싸서
아,
음,
네, 그렇게 저는 자주 먹어요.
예, 예.
저는 그러니까 그냥 원래는 술집이면 갔어요.
음, 아, 술집.
그냥 옛날 오래된 집들 있잖아요.
네. 아, 오래된 집. 예.
네, 약간 건물이 조금 무너질 것 같은
아하,
그런 데가 확실히 술 맛이 있거든요.
어,
특히 소주를 그런 집에서 먹으면 내가 뭔가 드라마의 주인공 같은 느낌.
어, 아하.
음,
그다음에 네, 여기 뭐 배경이 시멘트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이런 느낌이 있어요? 어, 어,
그다음에 이런 쇠철판 같은 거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이렇게 짠짠 하다 보면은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어허, 어.
그냥 그
<laughs> 어, 이 술 마시는 전문지. 아, 술집.
네네, 그냥 그런 걸 노포라고 하거든요.
아, 아하, 어,
음,
노포, 네. 오래된 가게.
음,
예. 당신은 가장 좋아하는 술 분위기는 무엇인가요?
음.
어, 누구랑 어디에서 어떤 술 안주 어떤 사람이 같이 이런 거는.
음, 음,
저는 잔잔한 분위기가 좋아요.
어,
그리고 맛있는 음식도 그 너무 많은 음식들이 나온다기보다는 너무 많은 술이 이렇게 랑 같이 막 먹자 마시자 약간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아까 전에 그 술을 마시면서 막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좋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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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런 것처럼 네, 그렇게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서로
어,
음.
이야기할 것들 이야기하고 들어주고.
약간 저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20대, 30대가 가는 술집보다는 40, 50대 아저씨들이 가는 술집을 좋아해요.
이렇게, 어, 음, 아, 어, 음악도 있고,
음.
네, 음악 안 틀고.
예.
아, 이게 정말 술집만 가면은 노래소리 때문에 말이 잘 안 들릴
네.
아, 예.
정도예요. 너무 시끄러워서.
네, 전 그런데 진짜 안 좋아해요.
예, 나도 안 좋아요. 야,
아저씨들 많은 곳들이 또 맛집들이 많아요.
어, 어, 예.
맞아요.
네. 안주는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바뀌어요, 저는.
어, 어,
네. 안주, 그러니까 만약에 비가 오잖아요?
어, 어,
음,
그러면 파전이 먹고 싶고,
그쵸.
아하,
오늘 너무 덥다, 막 그러면은 조금 뭐 시원한 거에다가 먹고 싶고.
아하,
아, 그죠. 그
네.
예, 네.
파인애플 샤베트 약간 이런 것들 이거는
파인애플 샤베트 오바예요.
아, 예,
너무 너무 오버인가?
네.
어,
이게 약간 간다 해도 약간 뭐 도토리묵 같은
음,
아, 미쳤다.
예,
도토리묵 최고다.
묵사발을 주는, 네, 묵사발을 주는 그런 가게를 가서
어, 어, 어,
음, 그죠.
먹지.
제가 한 수
어,
네.
배웁니다.
어,
아, 그거 너무 돈 아깝잖아요. <laughs> 약간
이게 왜냐면은 그 젊은 친구들이 그
네,
아, 화채 너무 돈 아까워요.
가면은 그 과일 약간 뭐 빙수는 아닌데 약간 샤베트나
어, 어, 네,
어허.
화채나 이런 거랑 같이 잘 먹어요. 근데 시원한 음식 하면 제가 떠오르는 거 그거밖에 없는데 말 들어보니까 도토리묵 기가 막히거든요.
네, 어, 아, 네, 어, 야.
묵무침 그거랑 마시면 진짜 먹으면 맛있죠.
술 마시고 후에 2차, 3차 이런 거는 무슨 뜻이에요?
음.
첫 번째로 마시는 게 1차.
네,
다른 가게로 옮기는 게 2차.
아하,
또 옮기면 3차.
또 다른 가게로 옮기면 3차. 한 가게에서 한 6시간 술 먹고 막 그러진 않잖아요.
아하, 아하,
한 가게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술을 먹었으면 1시간 반, 2시간?
아하, 아하, 아하,
다른 가게 가자. 그러면 다른 가게에서 다른 안주 먹으면서 술 다시 시작하고, 그러면 또 다른 가게 가자.
아하, 아하,
3차 이제 고주망태 돼가지고 이제
아하.
음,
다들 취해가지고 hangover, 취해가지고
그죠.
네.
그때 기억도 안 나는 곳에 가가지고 다들 먹고 이제 집에 오는 거죠.
그죠.
예, 왜 이런 문화 있어요? 생각해봐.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게 되게 정말
이건
그냥
정말 그냥 밤늦게까지 밤새도록 놀고 싶은 게 아닐까.
놀고 싶어서,
네.
네.
어,
그죠. 저도 가끔씩, 저도 보통은 점잖게 놀지만 가끔씩 그 굉장히 신나서 너무
아하, 아하,
음,
즐거워서 오래오래 격렬하게 놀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음, 아하,
약간 그럴 때 기분으로 사람들이 야, 술 다 마셨는데 다음에 더 마시자. 다른 데 가서 더 마시자 하면서 마시다.
음,
아,
여기도 또 재밌게 놀고 야, 여기도 재밌게 잘 놀았다. 다른 데 가서 더 마시자.
아, 어, 혹시 여기서는 이런 분위기예요.
이래서 또 막 더 놀고.
혹시 다른 분위기 하고 싶어요. 그는 다른 곳이
맞아. 그런 것도
네, 맞아요.
예,
맞아요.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그 보통은 1차는 약간 고기나
음,
네, 전체적으로 예,
밥 종류 해가지고 그렇게 시작을 해요.
네,
그거 먹고 2차까지는 바로 2차는 이제 술집을 가가지고
음,
아,
딱 이렇게 먹고
그죠.
어,
그 다음에 3차까지 가기가 조금 애매하다 그러면은
노가리 마시고 먹고.
어, 아, 예,
노래방이나 당구장이나 잠깐 리프레시 하고
잠깐 그 리프레시할 시간을 갖고,
어, 예,
그 다음에 3차 가서 또 먹고 밤새 노는 루트예요.
음,
어, 어,
3차까지 먹고 이제 보통 저희 때 어땠냐면 3시에 문 닫는 곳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다른 곳으로 또 옮겼어야 됐어요.
어, 어,
6시까지 하는 곳으로.
음,
그럼 거기서 이제 4차를 먹고 이제 들어가기 전에 해장국
아,
그죠.
먹고
해장국 먹고.
아,
해장국 먹으면서도 술도 같이 한 잔 곁들이고.
예, 예.
<laughs>
밤새 노는 그 루트였었거든요. 그게.
이런 루틴도 있어요.
그러네요.
와, 예. 어렸을 때, 예.
어렸을 때라서.
그 다음날 되면은 아, 죽을 것 같아 이러면서.
어,
그 다음날 못 일어나죠, 진짜.
네.
어.
예. 그러고 밤에는 또 술 마시러 <laughs>
<laughs> 이야, 이런 라이프스타일 좋아요?
아, 아니요, 아니요.
예?
굉장히 후회하고 있죠, 지금 그때는.
마지막으로는. 당신은 소주를 좋아하는 이유.
음.
한마디로.
음.
어,
음.
가끔씩 만나고 싶은 친구.
어,
매일같이 만나고 싶은 친구는 아니에요.
아, 맞아요.
어.
근데 그 가끔씩 만났을 때가 더 그 즐거운 친구가 있거든요.
아, 나는 이런 거는 요술, 예, 감성 요술, 예.
음.
어,
낭만?
친구.
음.
어, 오케이.
매일 보지 말자. 가끔 보자.
음.
좋아요. 지금까지 저희가 소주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이거 뭐예요?
파. 안 돼. 실패했다. 네.
회오리.
회오리였네요.
어, 오케이.
아, 실패. 네.
이거 있어.
네.
와.